네, 안녕하세요. 달려라 박프로입니다. 배달 대행료 줄줄이 인상, 매출 십오 퍼센트가 배달료 남는 게 없어요. 그리고 단독 배달료 일만 원 시대, 정부 그액 약처방 유월부터 배달비 공시제 시행. 공시제 시행하세요. 하셔도 돼요. 대신, 대신 배달료 공시제 밝혀라 그 얘기잖아요. 공시제. 자, 그럼 식당들, 타 기업들, 모든 공산품, 그리고 뭐 등등 우리나라에 있는 그 판매할 수 있는, 판매할 수 있는, 판매, 판매할 수 있는 거 전부 공개해요. 공시제 같이 하시면 돼요. 정부님들 요거 꼭 약속 지켜줘요. 배달료만, 배달료만 공시를 하시는 게 아니라 전체 제품 전체를 공시, 공시제 해주심, 해줬으면 좋겠어요. 공시제. 자, 그리고 남는 게 없어요. 반박을 해드릴까요? 아, 잠깐 뉴스를 한번 볼게요, 제가.
코로나 상황에서 스마트폰 배달 앱으로 음식 주문하는 분들 많죠. 그런데 최근에 배달 대행 업체들이 배달 대행료를 잇따라 올리면서 음식점 주인들 입장에서 부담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자, 부담이, 부담이 커진다. 부담. 그 부담이 누굴까요? 소비자예요, 그 부담은. 소비자예요, 이거는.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거예요. 자영업자들이, 자영업자들이 부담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부담을 하는 게 아니에요. 소비자가 부담을 하는 거지. 이거 잘 알아야 돼요. 예전에는 자영업자들이 배달시키면은 배달료 받았나요? 안 받았잖아요. 배달료. 배달료 없었잖아요. 그거 잘 알고 계셔요, 일단. 자, 다시 한번 다시 틀게요.
김영수 기자가 취재한 내용 보시고 자세한 내용
돈가스 주인 김모 씨는 스마트폰 배달 주문으로만 장사를 합니다. 돈가스 일 인분에 구천오백 원을 받는데 배달 대행료도 오천 원이 나갑니다. 이달 초까지 사천 원이었던 것이 지난 육 일 천 원 올랐습니다.
대행 비용만 하면은 십오 퍼센트, 한 이천오백만 원 쓰면 삼백만 원 정도 금액이 되는데.
이 내용을 잘 들으면은 진짜 어이없는 내용이 한번 나올 거예요.
배달거리 백 미터당 백 원씩 받고 주말과 눈비 오는 날은 오백 원을 추가로 냅니다. 이것저것 빼고 나면 돈가스 일 인분으로 버는 돈은 천 원이 전부입니다.
자, 나 이 내용을 듣고 참 어이가 없었던 게 구천오백 원짜리, 구천오백 원짜리 돈가스를 팔면은 천 원이, 천 원이 수익이래요. 천 원이. 이 기사님들 똑바로 알고 기사 쓰세요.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기사 내용이에요. 기사 내용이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요. 자, 여기 기본료가 오천 원, 뭐, 이렇게 받는다고 쳐요. 자, 자영업자님들, 자, 가끔 자영업자님들이 직접 배달하신 분들 계, 계세요.
배달하신 분 계셔요. 자, 돈가스 구천오백 원, 구천오백 원이라고 쳐요. 플러스 소비자한테 삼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받아요. 오천 원 플러스를 해요. 배달 오천 원 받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채소를 했을 때 그러면은 돈가스가 만 이천오백 원이 되는 거예요. 만 이천오백 원. 근데 자영업자님이 직접 배달하면은 이 만 이천 원 전부 다 먹잖아요, 솔직히. 만 이천오백 원에서 뭐 돈가스 값하고 이거 재료 공개해요, 이것도. 재료 공시제 해요. 얼마 들어갔는지 공시제. 음식값 공시제 한번 합시다, 이것도. 음식값 공시제. 음식값 공시제 하시면은 전부 다 답이 나오잖아요, 이거는. 자, 자영업자님들이 배달하면서 배달료까지 전부 다 챙겨가죠. 아까도 그, 그 전 내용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예전에는 배달을 하면은 무료 배달로 했잖아요. 음식값만 받고 무료 배달. 지금은 지들이 다 먹잖아요, 이 배달료를. 자, 대행, 배, 그, 라이더님, 대행 라이더님들, 라이더님들, 노예인가요? 노예 아니에요. 자영업자님들이 지가 좋아하는 콜은 좀 다 가지고 가잖아요. 지 콜은 좀 다 가져가고, 똥콜만 자영, 그, 똥콜만 라이, 그, 라이더님들한테 주잖아요, 솔직히. 멀고, 가기 싫은 곳. 가기 싫은 곳. 인정할 건 인정하세요. 그리고, 눈, 비, 내리는 날, 아무리 꿀콜이라지만은, 안 가잖아요. 배달 대행 다 시키잖아요. 맞잖아요. 이, 여기서 아마 틀린 거예요, 이거는. 그 자영업자님들 이거 반박할 게 아니에요. 남는 게 없는 게 아니고 엄청 남는 거예요, 지금. 엄청 남는 거예요, 이거. 남는 게 없다는 게 이게 말도 안 돼요. 그 기사님들, 이게 무슨 죄예요, 이거. 이게 무슨 죄예요, 이건. 쓸데없는 거예요, 이건 진짜. 이건 생각하면 할수록 어이가 없는 거예요. 왜 배달료 갖고 이거를, 와, 정부도 지들이 물가를 올렸잖아요, 지들이. 지들이 물가 올려놓고는 이 배달료 오른 거 갖고 뭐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배달 대행 기사님들 진짜 고생해요. 와, 이거는 내가 울분을 토해. 저는 배달 대행을 해봤지만은, 지금은 안 하고 있지만은, 이거 진짜 자영업자님들 그 배달 그 대행해주는 라이더님한테 고맙다고 해야 돼, 이거는. 그리고 지들이 배달할 게 아니라, 지들은 조대 시간만 잘 지켜주세요, 조대 시간. 조리 대기 시간. 조리. 맨날 가면 십 분 기다리고 이십 분 기다리고 하는데, 기사님들도 시간이 돈이에요, 시간이 돈. 시간이 돈이에요. 같이. 같이 돈 벌자고 나왔는데, 지들만 돈을 벌고, 지들 바쁘다고 조리 시간 길게 끌어버리고, 지들이 배달 가고 조리 시간 길게 끌어, 끌고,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정신들 차리세요, 이거는. 정신들 차리세요. 배달료 남는 게 없어요, 이거는. 없는 게 아니라 엄청 남아요, 지금.
아, 이게 제가 그 얼마 전에 사고가 났는데, 사고가 나서 오늘 제가 주말이잖아요. 여섯 시부터, 다섯 시 반부터, 다섯 시 반부터 열두 시까지 배달해봤어요. 오늘 제가 다치고 일주일, 일주일 만에 배달했어요. 오늘 제가 번 돈이 얼마냐면은 보여드릴게요. 박일수 라이더님, 저 이름 박, 박일수예요. 박일수. 욕하셔도 된, 욕하실 분은 욕하셔도 되고, 자영, 그, 자영업자들이 아마 욕할 거예요, 저. 저도 모르는 새끼가 이런 댓글 단다고. 저 사업도 하고 있어요. 자영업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배달하면서 번 돈이 스물한 건, 스물한 건, 십만 팔천이백 원 벌었어요. 십만 팔천이백 원 벌었어요. 스물한 건. 진짜 열심히 했어요. 여섯 시간 삼십 분 동안 번 돈이 십만 팔천이백 원이에요. 경기 서북점이에요. 일산이에요, 일산. 일산이에요, 일산. <clears throat> 그리고 배달료가 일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일만 원. 일만 원 시대가 왔다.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가 보여드리면, 그, 자, 정산내역. 육천사백 원, 이 점 삼 킬로미터. 꼭 아셔야 돼요. 이 점 삼 킬로미터에 육천사백 원. 와! 아니에요. 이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일만 원 시대. 이거는 장거리에요, 장거리. 이거는 단거리고. 자, 육천사백 원, 사천칠백 원. 자, 사천칠백 원, 오천칠백 원, 삼천칠백 원. 콜 없을 때 아홉 시 오십사 분. 콜이 없어요, 그때는. 아홉 시 사십이 분, 삼천칠백 원, 삼천 원, 삼천육백 원, 삼천사백 원, 오천삼백 원. 이건 배달 취소돼서. 삼천, 사천삼백 원, 오천삼백 원, 사천 원, 삼천오백 원, 사천구백 원, 구천사백 원. 자, 삼천팔백 원, 사천삼백 원, 오천 원, 육천육백 원, 칠천 원. 이건 피크 시간이에요. 구천사백 원, 구천삼백 원. 이거 장거리예요. 저 백석동에서 여기 장흥동까지 갔다가 장흥동에서 다시 백석동 온 거예요. 이거는 거리가 엄청 멀었어요. 다시 피크 시간 끝나니까 사천구백 원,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오천사백 원, 사천삼백 원, 오천삼백 원, 삼천사백 원, 삼천육백 원, 삼천. 여섯 시간 반 동안 십만 원 벌었어요. 십만 원. 십만 팔천이백 원 벌었어요. 그래서 또 반박을 또 해주고 싶은 거는 또 뭐냐면은, 자, 여섯 시 반. 지금 최저시급이 거의 구천삼백 원 정도 되더라고, 보니까는. 여섯 시간 하면은 육, 구, 대략 육만 원 쳐요. 육만 원 쳐요. 우리는 십만 팔천이백 원을 받았을 때, 십만 팔천 원을 받았을 때, 자, 기름값, 밥값을 팔천 원 빼요, 일단. 우리 밥 먹는 거 팔천 원 빼면 십만 원을 번 거예요. 그래서 기름값을 오천 원을 빼요. 구만, 구만 오천 원을 번 거예요. 그리고 오토바이 수리비 한 달에 삼십만 원씩 정도 들어, 한 달에 한 십오만 원 정도 벌면 또 오천 원 빼면 구만 원. 구만 원을 번 거예요. 그리고 뭐 사비로 뭐 담배를 피웠다, 뭐 커피를 마셨다, 이건 안 빼고도 이렇게 벌어도 여섯 시간 반 동안 밥 먹고 기름값 빼고 하면 구만 원 번 거예요. 요거는 그 최저시급이 육만 원을 벌었다. 우리는 구만 원을 번 거예요. 삼만 원이 더 벌었어요. 이 삼만 원이 뭐냐면은, 아, 구만 원. 구만 원에서 또 세금 떼야 되겠죠? 세금 떼고 뭐 떼고 하면 팔천, 팔만 오천 원. 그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 뭐냐면 목숨값이에요. 저희들 목숨값. 위험부담금이죠. 쉽게 말하면. 오늘 주말인데 이렇게 벌었어요. 주말인데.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주말인데. 어저께 제가 그 공시제 때문에 유튜브를 올려놓은 게 있어요. 유튜브. 유튜브를 올려놨는데 자영업 하신 분들이 한 분이 공격을 하더라고요. 공격을 해서 방어를 했어요, 저는. 근데 자영업자님 하시는 분이 저보고 하시는 분이 배달만 하고 사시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좀 비꼬았죠. 비꼬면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댓글 달더라고요. 비꼬면서. 저도 한마디 했어요. 저도 자영업 하면서 배달은 취미라고. 배달은 취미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그 뒤로는 댓글이 없더라고요. 배달하신 분들 자기들 노예는, 노예인 줄 알고 착각을 하신 분이에요. 지가 배달하, 배달하고 식당 가면서 배달도 같이 한다고 자기는 중립적인 생각에서 생각을 한다고. 중립이 아니죠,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지 식당 지가 배달하면서 꿀콜만 가지고 가는 거예요. 꿀콜 가지고 가자고 똥콜만 배달 대행이 주는 거예요. 배달 대행, 배달 대행 라이더님들한테 주시, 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 달에 천삼백만 원 벌었다 막 그런 기사가 있는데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말도 안 되는 기사 내용이에요. 자, 천삼백만 원 하루에 자, 진짜 운 좋아서 하루에 아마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벌었어요. 운이 좋아서 할 맹종을 해서. 이 기사님 그 다음날 일 못해요. 솔직히. 힘들어서. 이 인간들이 이상하게 한 육, 삼십팔, 오, 삼십오, 사, 삼십이, 사십오만 원씩 곱하기 삼십을 내가지고 천오백만 원, 천삼백만 원 계산을 내는, 내는 거예요. 이게. 말도 안 되는 새끼들이야, 내가 봐도. 이 기사님들은 이빨 벌어야 한 달에 구, 아마 진짜 열한 시에 나와갖고 하루 열세 시간씩 운행을 해야 돼요. 열세 시간 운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 이렇게 버는 거예요. 하루 열세 시간 한 달 운행하시는 기-, 라이더님 계시나요? 없어요. 아무리 부지런해도 일주일에 한 번, 두 번은 쉬어야 돼요. 한 달에 오, 한 달에 오에서 칠 회는 쉬어야 돼요. 안 쉬고 못해요, 얘는. 로봇도 아닌데. 맞잖아요. 그리고 이 영상 보시면은 자영업자님들 제발 조제 시간 잘 지켜주시고, 그리고 꿀콜 또 배달대행 주시고, 그리고 자기 영업장이 장사가 안 되는 이유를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만약 안 되시는 자영업자님 계시면은 음식이 맛있으면은 엄청 들어와요. 제로에, 제로에, 재료를 좀 안 좋은 거 쓰니까는 소비자들도 외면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맛있으면 엄청 들어와요. 아무튼 오늘 자영업자님들하고 한바탕 했는데, 저는 자영업자님들한테 조제 시간만 잘 지켜줬으면 하는 생각뿐이에요. 악감정은 없어요. 근데 남는 게 없다는 소리에 제가 자영업자님들 때문에 공시제가 나온 거잖아요. 공시제. 우리가 만약 공시제 하면은 음식값 공시제 나올 거예요, 아마. 음식값 공시제 하자고. 아마 나올 거예요, 이거는. 기사님들이 아마 공시제 같이 하자고. 그냥 음식값. 음식 하나 만드는데.